안녕하세요. 홍카페 전속 타로바스타 카라입니다. 연인관계에서 가장 궁금한 것이 무엇일까요? 나를 만나고는 있지만 정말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바로 상대방의 속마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를 헷갈리게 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카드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입니다. 이 카드의 원래 이름은 행운의 수레바퀴 카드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뭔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지 않으세요? 드라마 겨울 연가에서도 소개되었던 카드인데요. 운명의 연인이 먼 길을 돌고 돌아 끝내 만나게 되는 카드로 상대방의 속마음에 이 카드가 나왔다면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 건 맞습니다. 오래된 연인일 경우 자주 나오는 카드인데 연애 초기처럼 재미있거나 톡톡 튀는 연애보다는 오래된 연인 같은 느낌, 즉 큰 변화 없이 잔잔하게 물 흐르듯 흐르는 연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진짜 사랑하고 있나 의구심이 들기도 하지요. 만났다 헤어짐이 반복되는 커플에게도 자주 나오는 카드인데요. 결혼까지도 가능하답니다. 현재 애인이 없는 분이시라면 누군가의 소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힘들고 고되더라도 꼭 답을 주는 카드랍니다. 두 번째, 2번 카드, The Fool 바보 카드입니다. 남자이든 여자이든 상대방을 제대로 못 볼 때 많이 나오는 카드입니다. 카드의 주인공 자체가 디오니소스, 제우스가 바람 피워 난 자식이며 헤라의 저주로 평생을 방랑하며 인간에게 포도주 만드는 법을 알려주었죠. 그래서 그의 주위에는 그를 따르는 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만나는 사이에서 The Fool 바보 카드가 나온다면 그의 또는 그녀의 주위에 그를 따르는 이가 많을 수 있습니다. 인기녀나 인기남인 경우에는 좋겠지만 간혹 나를 만나면서도 다른 이를 만날 때도 이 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그 사람의 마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헷갈려들 하죠.
형상학으로 봤을 때처럼 다른 곳을 쳐다보느라 현실적인 연애를 못할 때 많이 나오는 카드인데요. 그 사람의 마음을 확신할 수가 없고 어떤 마음인지 헷갈릴 때 이 카드를 뽑는다면 그의 마음은 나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을 쳐다보고 있는 거랍니다. 즉, 그의 옆에 다른 누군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대방에게 속고 있을 때 많이 나오고요. 바보 같은 사랑, 눈앞에 위험이 있는데도 못 보는, 즉 눈먼 사랑을 할 때 많이 나옵니다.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순진하게 잘 속는 바보로 알 수 있습니다. 마음 헷갈리지 마시고 한 번쯤 상대방의 마음을 의심해 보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닌 듯 합니다. 바보 같은 사랑 하지 마시고 현명한 사랑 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3번 카드 Four of Pentacle, 4개의 동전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연애 관련 질문일 때 답답한 면이 있는 카드입니다. 커플 사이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아마도 금전적인 부분일 겁니다. 펜타클 자체가 안정을 추구하기 때문에 굉장히 현실적인 연애를 하게 됩니다. 마음만을 바란다면 분명히 헷갈릴 겁니다. 컵카드가 나오지 않는 이상 펜타클 4번에 해당하는 연애는 실제로 돈을 쓸 줄 모르는 남자를 만나고 있는 여성에게서 나옵니다. 여성 본인이 돈을 썼는데 쿠폰은 남자가 찍는, 여자가 볼 때는 숨막히는 남자이겠지요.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사랑보다는 금전, 즉 현실적인 부분을 더 우선적으로 하는 경향이 심합니다. 상대방의 마음이 어떤지 헷갈려하지 마시고 구두쇠 같은 성향이 꼼생원이 아닌 꼼꼼함으로 느껴지신다면 받아들이셔야겠지요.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인생에서 중요한 게 사랑보다는 현실이라서 그런 거랍니다. 네 번째, 4번 카드, Two of Sword, 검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정말이지 속을 알 수 없는 경우, 사실은 상대방도 자기 마음을 모를 때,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는 건가 아닌가 속에서 갈등이 심할 때, 지금 만남을 계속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할 때 나오는 카드입니다. 남자분이라면 여성성이 강하고 혼자서 끙끙거리고 있는 중이시고 자신의 속마음을 감출 때 많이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헷갈리게 만드는 카드입니다. 뭔가 속 시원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텐데 언제까지 자기 속을 오픈 안 할까요? 보름 정도만 기다려보세요. 달이 차면 뭔가 결론을 내거나 얘기할 겁니다. 우유부단함 때문에 두 사람을 만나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날이 밝으면 환해지면 양당 간의 결정이 날 겁니다. 정말 당신을 헷갈리게 만드는 카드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5번 카드, 저지먼트 심판 카드입니다. 대부분 연애에 대해서 질문한다는 건 연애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그럴 때 메이저 20번이 나왔다면 이분들은 3번 이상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적으로 하게 됩니다. 보통은 헌신하거나 봉사하는 사랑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 상대방이 큰 잘못을 했더라도 딱 끊어내지 못하고 질질 끌려가는 사랑을 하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연애 이 카드를 뽑으시는 분은 대체적으로 희생 봉사하는 사랑을 한답니다. 헤어진 뒤 연락이 올까요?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연락은 옵니다. 그 연락이 부활의 연락인지 관으로 들어가는 연락인지는 다시 카드를 뽑으셔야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이 헷갈립니다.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면서 연애를 포기하고 싶거나 지쳐 계신 분들이 많이 뽑는 카드입니다. 희생도 조절해야 하고 헌신도 적당히 하셔야 합니다. 헌신하다 헌신짝 된다는 말이 그냥 생긴 게 아니거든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홍카페에서 카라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